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오백육십구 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어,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세상에는 언어가 하나뿐이어서 모두가 같은 말을 썼다. 사람들이 동쪽으로 이동하여 오다가 시날 땅 한 들판에 이르러서 거기에 자리를 잡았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자, 벽돌을 빚어서 단단히 구워내자. 사람들은 돌 대신에 벽돌을 쓰고 흙 대신에 역청을 썼다. 사람들의 문명이 점점 발달하고 있는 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자, 하늘에 닿게 하여 이것이요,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그런 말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이라는 것은 단순히 땅에서 바라보는 하늘도 있겠지만 바로 하나님께서 계신 곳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말이 있죠. 우리의 육안으로 보는 하늘, 그리고 하늘 위에 하늘, 우주 공간, 그리고 어, 인간의 어떤 지, 어, 지각 능력으로는 알 수 없는 영적인 세계까지도 포함하는 것이 히브리어에서의 하늘이라는 단어였습니다. 하늘까지 닿게 하자라는 것은 자신들의 명성을 하나님처럼 높게 하자라는 그런 말로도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교만해진 사람들입니다. 문명이 발달하면서 자신들을 드러내고자 하는 교만이 지금 사람들에게 가득한 것이죠. 자, 오 절 계속 보면요. 주님께서 사람들이 짓고 있는 도시와 탑을 보려고 내려오, 내려오셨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만일 사람들이 같은 말을 쓰는 한 백성으로서 이렇게 이런 일을 하기 시작하였으니 이제 그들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하는 말을 뒤섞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주님께서 거기에서 그들을 온 땅으로 흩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도시 세우는 일을 그만두었다. 지금 언어가 흩어진 겁니다. 주님께서 거기에, 거기에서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고 하여 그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한다. 바벨이라는 뜻은 어, 뒤섞다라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셨다. 바벨론을 어, 네, 바, 바, 발할, 이 뒤섞다라는 말에서 나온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 바벨의 발음과 좀 비슷한 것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학생들이 제일 안타까운 것 중에 이거죠. 아, 이때 사람들이 죄 안 지었으면 영어 공부 안 해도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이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바벨탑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우리가 십 장 마지막에서 이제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하나님께서 번, 번성케 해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언약을 이루어주셨죠. 그런데 그렇게 번성하고 문명을 이룬 사람들의 모습이 교만으로 바로 하나님도, 하나님이 있는 곳까지 오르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뱀이 하와에게 꼬셨을 때, 너도 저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는 유혹에 넘어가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십 절을 계속 보면요. 셈의 족보는 이러하다. 셈은 홍수가 끝난 지 이백 년 뒤 백 살이 되었을 때 아르박삿을 낳았다. 셈은 아르박삿을 낳은 뒤에 오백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아르박삿은 사실 셈의 셋째 아들입니다. 어, 아르박삿은 서른다섯 살에 셀라를 낳았다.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은 뒤에 삼백삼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셀라는 서른 살에 에벨을 낳았다. 셀라는 에벨을 낳은 뒤에 사백삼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벨은 서른네 살에 벨렉을 낳았다. 에벨은 벨렉을 낳은 뒤에 백삼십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벨렉은 서른 살에 르우를 낳았다. 벨렉은 르우를 낳은 뒤에 이백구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르우는 서른두 살에 스룩을 낳았다. 르우는 스룩을 낳은 뒤에 이백칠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스룩은 서른한 살에 나홀을 낳았다. 스룩은 나홀을 낳은 뒤에 이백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나홀은 스물아홉 살에 데라를 낳았다. 나홀은 데라를 낳은 뒤에 백구십, 백십구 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데라는 일흔 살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자, 지금 셈의 족보가 나타나고 있는데, 셈의 족보에서 우리의 특징적인 것은 바로 제 셋째 아들 어, 아르박삿의 족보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데라의 자손이 좀 더 자세히 나옵니다. 이십칠 절 보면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다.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하란은 롯을 낳았다. 그러나 하란은 그가 태어난 땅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다. 아브라함과 나홀이 아내를 맞아들였다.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이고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이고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이다. 하란은 밀가와 이스가와 이스가의 아버지이다. 사래는 임신을 하지 못하여 자식이 없었다. 데라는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에게서 난 손자 롯과 아들 아브라함의 아내인 며느리 사래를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오려고 바빌로니아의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이르렀다. 그는 거기에서 자리를 잡고 살았다. 데라는 이백오 년을 살다가 하란에서 죽었다. 자, 지금 여기 이 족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 한 번쯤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하나님은 인류에게요, 번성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번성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교만해져서 어, 탑을 쌓았죠. 하늘까지 오르자, 하나님 있는 곳까지 오르자는 것이죠. 자, 그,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교만이었고 그 언어가 흩어진 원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주님을, 아, 우리가 스스로를 높일 때 교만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높일 때 주님께서 우리를 높이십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겸손한 자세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족보의 특징을 보면은 창세기에는 족보가 사에서 사 장에서 오 장의 족보가 등장을 하고요. 십 장의 족보, 십일 장의 족보가 있습니다. 자, 사 장에서 오 장까지는 이제, 어, 직계 족보에 의해서 지상의 인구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리고 십 장의 족보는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언약을 주셨고 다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인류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죄를 지었습니다. 너무 죄가 극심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후회할 정도로요. 그래서 물로 쓸어버리시는 홍수 심판을 일으키셨죠. 그리고 노아의 자손들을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노아의 자손들을 다시 또 번성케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생육과 번성을 누리는 인간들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구에서 죄를 또 짓게 되는 것이죠. 십 장의 족보 또한 그런 죄로 연결이 돼버리고 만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십일 장의 족보는요, 셈의 다섯 아들 중에서 셋째 아들 아르박삿으로 이어집니다. 좀 약간은 족보가 특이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족보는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아브라함까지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은요, 바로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는 인물이죠. 즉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이어지는 내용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생육하고 번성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죄를 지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세우셔서 노아를 선택하셨고 노아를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또 노아의 후손들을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십니다. 복을 주신 거죠. 그러나 그 복을 누린 인간들이 다시 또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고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언어가 흩어지는 어, 심판을 겪게 되죠. 또 하나님은 그 중에 셈과 그 셋째 아들 아르박삿 그리고 뒤에 그 후손들을 통해서 데라의 아들 아브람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이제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은요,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번성하, 번성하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잘 먹고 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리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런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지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지의 삶의 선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높일 때 비로소 우리 주 예수님께서 재림의 때에 완성하실 구원에 대한 복음의 또 복의 통로가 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고대 역사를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던 하나님, 하지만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교만으로 자신을 높이고자 했던 사람들의 죄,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계획을 세우시고 이뤄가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나의 삶은 어떠해야 할지, 또 나의 삶은 어떻게 가야 할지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이 놀라운 복을 누리는 삶 가운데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삶을 통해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이루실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 복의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람은 누군가를 밟고 일어나서 누구보다 더 높아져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통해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는 그런 가치를 발견하는 사람들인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